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려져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힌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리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려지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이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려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였더라. 골짜기 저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과 요단 건너쪽에 있는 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 죽었음을 보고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러 거기에서 사니라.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음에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 가지고 야베스에 돌아가서 거기서 불사르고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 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칠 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아멘.
이솝우화에 나오는 욕심 많은 개를 알고 계시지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뼈를 입에 물고 냇가 다리를 건너다가 물에 비춘 자신의 모습을 보고 그 물속에 개가 가지고 있는 뼈도 가지고 싶어서 짖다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뼈까지 물에 퐁당 빠뜨리는 욕심 많은 어리석은 개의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사무엘상에 나오는 사울의 삶과 이 욕심 많은 개가 닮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주신 것들이 너무나 많았는데 욕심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 생명까지도 잃어버리는 비참한 인생의 끝을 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삶이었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의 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그동안의 사무엘상을 정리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을 대신해서 전쟁에 나가 싸워줄 왕을 구하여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사사 사무엘을 통해 보통 사람들보다 크고 잘생긴 사울을 왕으로 기름 부었습니다. 처음에는 겸손했던 사울 왕은 점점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불순종으로 하나님께 버림받아 불안으로 가득한 삶을 삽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의 삶은 불안이요 두려움의 삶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기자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내 속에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내려놓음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얻을 수 있으며 주님께서 주시는 완전한 평강이 찾아옵니다.
사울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허락하지 않은 것을 뺏, 안 뺏기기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자녀들 그리고 백성, 생명까지 모든 것을 잃어버립니다. 그는 온통 다윗을 죽이기 위해 쫓아다니는 삶을 삽니다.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수많은 것들을 제대로 누려보지도 못하고 자기 것이 아닌 것에 욕심을 부리고 시기심 때문에 가진 것 모두를 잃어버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많은 것들에 감사하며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것에 사울처럼 마음을 뺏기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게 지금 허락하신 것들을 하나하나 세어 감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녀, 배우자, 생명, 공기, 물, 이렇게 크고 작은 모든 것에 감사하며 그 은혜를 나누는 삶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블레셋 군대에 이스라엘 군대가 참패하고 도망가는 과정에서 사울의 아들들도 죽고 사울도 부상당합니다. 사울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 수치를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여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립니다. 사울의 비참한 죽음의 소식을 들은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은 목숨을 잃을지도 모르지만 그 위험을 무릅쓰고 밤새 가서 사울과 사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장례를 치러줍니다. 그들은 사울이 왕권 초기에 암몬 사람 나하스가 길르앗 야베스를 포위하여 그 주민들을 위협했을 때 사울이 구해준 일을 기억하고 보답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심판하셨지만 길르앗 야베스 백성들의 손길을 통해 마지막 장례를 치르도록 하신 것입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사울의 호의에 기억하고 갚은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는 아주 작은 섬김도 기억하시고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사울은 이스라엘 첫 왕이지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중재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권력만 움켜쥐고 하다가 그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사울의 최후를 통해 전쟁은 여호와의 것이고 승리와 패도 여호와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원수까지도 사용하셔서 자기 백성을 가르치시는 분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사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죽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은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성취하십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해 새로운 왕정시대를 세우시고 다윗의 족보를 통해 인류의 구원자, 우리의 유일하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감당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언대로 다시 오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마지막 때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날이 우리는 언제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반드시 그날은 도적같이 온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깨어 마지막 심판을 준비합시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인내하며 준비합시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까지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만 섬기는 남동탄지성교회 만들어 갑시다. 아멘. 우리.